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느부갓네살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십니다. 시드기야 왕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내가 이 성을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너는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지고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다 라며 그 심판이 일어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어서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그러나 너는 칼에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평안히 죽을 것이다 라고. 이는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목숨을 잃지 않을 것을 말씀하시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평안이라는 말입니다. 시드기야는 결코 평안히 죽었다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에게 패배해 도망가다가 잡혀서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때 자신이 보는 앞에서 두 아들이 죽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두 눈이 그 다음에 뽑히고 평생 동안 옥살이를 하다가 죽게 됩니다. 결코 평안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가 겪었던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웠던 삶에 비하면은 이는 옥에서 살아가다가 죽는 것은 평안한 것이나 마찬가지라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시드기야는 큰 고통과 괴로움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시드기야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셨지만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삶은 평안할 것이라, 예루살렘과 온 유다는 늘 평안하고 승리만 가득할 것이라 착각 가운데 빠져 있었죠. 그랬던 그에게 평안이 아니라 패배와 고통과 치욕과 굴욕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평안이라는 말씀은 그런 그의 삶과 생각을 향해 화살을 날리는 것과 마찬가지였죠. 우리는 시드기야처럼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삶이 평안이길 바라는 착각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고 외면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실 것이란 착각, 오히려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평안과 치유하심과 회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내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것은 아니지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으면서 정작 나에게 찾아온 것은 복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고 나의 죄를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을 온전하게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